자, 일단은 뭐야, 이거 세력이로 봐야죠. 세력이로 보니까 이 자수 하나하고 이 술토가 호투했죠? 요럴 경우에는 되게 적토, 반적토로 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네.
아주 저기 하니까 이제 반적토로 보면 된다. 그래서 세력이로 보면 무슨 운이 좋다? 금수운이 좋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야. 금수운이 길하구나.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야. 두 번째는 뭐가 있어? 토금 상관격이죠? 토금 상관격에 뭐를 봤어?
인성.
인성을 봤는데 인성이 왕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기격이죠? 일단 기격 사주가 되는 거야. 그러나 이제 여기서 보면은 또 뭐를 인사천을 찾아야죠?
네.
천을 찾아야 돼요. 여기서 천. 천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요거 한번 봐야죠.
네.
자, 여기에 보면 인사천인데 요것도 보면 이제 혼인관계를 보면, 왜냐면 요게 뭐야, 요거 관이잖아.
네.
여자 사주에 관이면 요거 누구야? 남편이죠? 남편이 요거는 뭐야, 요거 궁이죠? 그러면 요거를 갖다 뭐라 그래? 성이라고 그러죠?
네.
성이 궁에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요.
아, 성이 궁에 들어가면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성이 궁에 못 들어가면 그거 남편이 아니야. 남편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궁은 사잖아. 그렇죠?
네.
무도 되고
술도.
술도 되죠. 일단은 궁이 많은 애, 그렇죠? 성은 인도 되고 갑도 되죠? 갑도 되는 거야. 인도 되고 갑도 되는데 이제 인 이꼬르 이거 같은 놈이죠?
네.
갑이야, 갑. 갑인데 요 놈은 합은 됐는데 궁을 못 들어갔잖아. 이 궁이 없잖아. 그렇죠? 궁이 없으면 남편이야, 남편 아니야? 아니야. 애인이야, 그냥. 이건 애인이야. 궁이 없으면 궁이 못 들어가면 애인이야, 그냥. 성만 있으면. 합했으니까 나하고 합은 했지. 그렇죠? 합은 했지만 이건 애인이고, 실제 요거는 뭐야 이게? 얘가 윤리 들어가서 합은 됐어. 그렇죠? 얘가 윤리 올라가서 합은 됐으니까 이 나하고 궁은 없더라도 요것도 궁이잖아. 그렇죠? 인목이 남편인데 요 중에는 못 들어왔, 여기는 못 들어왔죠. 여기는 못 들어왔지만 요거는 궁인데 요걸 뭐라 그래? 부궁이잖아. 성이 궁을 차고 있으면 무조건 남편이라고 했잖아. 그렇죠? 근데 인사천 때리니까 뭐야? 결국은 날라가지. 그렇죠? 정궁이로 못 들어왔잖아. 그리고 부궁에 의해서 혼인이 되면 반드시 뭐라고 그랬어?
애인. 아, 이혼한.
이혼한다고 그랬잖아. 이것도. 그렇죠? 그런 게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제 성이 궁에 못 들어가면 무조건 이거는 뭐야? 혼인이 어렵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사주, 이런 사주들은 혼인이 진짜 어려워. 혼인이 어려워. 그런데 이 인목이 사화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누가 까버리는 거야? 이 사화가 까는 거죠?
네.
이 사화는, 사화가 이 여자가 시집 가려고 그러면 사화가 이 남자를 차버리니까 못 가는 거 아니야. 이 시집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그래서 인목, 이게 뭐야? 인성이잖아요, 사화는.
인성.
인성이 자꾸만 그 시집 가려고 이 여자가 남자 만나가지고 결혼만 할 만하면 누가 까부시는 거야?